안녕하세요, 이승인이에요. YouTube 채널을 개설하고 처음으로 올리게 되는 영상이에요. 음... 제 YouTube 채널 이름은 이승인의 보통날이에요. 그렇게 지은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고 호기심이 많아서 손댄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것들을 깊게 전문적으로 파고들었던 게 아니라 되게 얕게 발만 담그고 꺼냈던 것들이 정말 많아요. 성격이 약간 변덕스러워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지금 커서 보니까 할 줄 아는 것들은 어느 정도 많은데 이게 전부 다 자잘자잘한 것들이어서 어디 마땅히 써먹을 데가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본 끝에 영상 자료로 정리를 해서 YouTube 채널을 개설해 올려놓으면은 저처럼 호기심이 많은 분들을 대리만족시켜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첫 이승인의 보통일은 무엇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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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동동아, 이리 와. 동동이, 동동이 안고 할래. 이리 와, 이리 와. 동동이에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짧은 애니메이션 보셨나요? 제가 YouTube 채널을 개설하기 위해 제작한 짧은 애니메이션입니다. 한 장 한 장 그려내는 drawing on paper 방식을 사용했고, 뭐 복잡한 배경이나 구도가 딱히 없다 보니까 제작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 하루에 약 여섯, 일곱 시간씩 해서 이틀 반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저는 애니메이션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관련된 회사에 몸담아서 일을 해본 적도 없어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움짤 만들듯이 움직임이 있는 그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그 추억을 되살려서 제작을 해본 거, 해본, 제작을 해본 거예요. 만약에 이 영상을 강좌로 알고 오신 분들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그걸 할 만큼 전문가는 아니에요. 그냥 즐겁게 하고 싶어서 해본 겁니다. 취미입니다.
네.
드로잉이나 채색은 포토샵을 이용했고, 그 이외에 편집은 프리미어를 사용했고, 부가적으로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앞부분에 드로잉 부분만 보여드릴 거고 뒤에 채색이나 편집 부분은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채색이나 편집은 그냥 단순 중노동이어서 별로 보여드려도 소용이 없어요. 앞에 드로잉 부분이 재밌으니까 빠른 배속으로 감은 제 제작 빠른 속도로 재생한 제 작업 과정 보실까요?
네.
작업을 시작해요. 좋아하는 아프리카 비제이분 YouTube 방송을 틀어놓고 작업해요. 여기 제 작업실은 아니고 집중력을 위해서 아버지 작은 공부방을 빌렸어요. 제일 먼저 제 로고를 만들어요. 포토샵으로 형태를 잡고 일러스트레이터에서 image trace라는 기능으로 호환해서 만들었어요. 본격적인 드로잉에 들어가요. 처음부터 하나하나 이어지는 동작을 그려내지 않고 동작의 처음과 끝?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큼직한 이동 형태부터 그려줘요. 사실 어차피 뒤에 가면 움직임 맞추느라 안 쓰게도 되고 수정하기도 하는 그림들이지만 이게 있어야 동선이 정해지더라고요. 몇 장 안 되는 큼직한 원화들을 그렸으면 이제 그 사이에 들어갈 움직임인 동화를 그려넣어요. 이게 재밌기도 하고 힘들기도 한 작업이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면 절대 못할 것 같은 작업이었어요. 애니메이션 업계 종사하시는 분들 존경해요. 진짜 대단한 분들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번 제 그림의 키포인트는 머리에 똥이에요. 아, 너무 사랑스러워. 이 부분을 되게 재밌게 그렸는데 제가 주먹구구식으로 시작해서 그랬는지 나중에 동영상으로 돌려보니까 머리 크기가 들쑥날쑥 구물구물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전부 다 수정하고 있어요. 이렇게 첫째 날 작업을 마치고 둘째 날이 됐어요. 재밌게 작업하다 보니까 밤을 새서 하고 싶었는데 그럼 낮밤이 바뀔까봐 그게 싫어서 일부러 열한 시쯤이 되면 꼭 작업을 마무리했어요. 백수지만 제 몸은 소중하니까요. 영상 찍는다고 머리에 리본 달고 난리 개방구를 떨었네요. 차라리 화장을 할걸. 쭉쭉 그려줍니다. 보시면서 제 얘기 들으세요. 캐릭터는 제 모습 본따 그렸어요. 어쩜 그림은 이등신의 통짜몸에 무턱도 이렇게 귀여울까요? 저 몸을 쓰리디로 호환시키면 그 완전체가 저예요.
아, 그리고 눈썰미가 좋은 분들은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 오프닝에서 동작이 좀 끊긴다고 느끼셨다면은 이 부분이에요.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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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제가 작업하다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사라졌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편집할 때 발견한 거라 들어가기가 진짜 귀찮길래 그냥 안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들은 오프닝이 없는 그림들이에요. 예, 진짜 고통스럽게 삭제를 했어요. 그대로 살리고 싶었는데 동작이 어렵기도 하고 영 이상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다 지웠어요. 아, 이게 작업 영상을 백 배속인가로 해서 그런지 진짜 엄청나게 빨리 끝나 보이네요. 나 진짜, 아. 이렇게 이틀 동안 약 백이십 장 정도를 그리고 마치게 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앞으로 틈틈이 제가 하는 소소한 취미생활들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업로드를 할 테니 재밌게 봐주시고 예쁘게 봐주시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세요. 똥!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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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뭐해?
내가 손으로 장난을 쳤어.
<laughs> 그... 안녕! 안녕! 그...
제발.
그...
얘 잘 나온다.
잘나.
응.
하나, 하나, 둘, 셋! 우리 집게 동동이에요. 여덟 살 코카스파니엘이에요.
많이 늙었어요.
동동이? 어머 더러워! 어머 더러워! 어머 더러워.
이쁘군요.
할 수가 없어. 동동이 뽀뽀. 어머 더러워.
아주 이쁘군요.
어머 걔네. 개비린내. 개비린내가 너무 많이 나. 예쁘게 나와?
네.
응?
아주 이쁘요.
그 이렇게 하면 동동이가 나보다 조명을 받을 텐데.
아니, 동동이는 코 밑으로는 안 보였어요.
아, 그랬어요?
나와요.
엄마 봐봐.
네, 예쁘군요.
아구 예쁘군요.
아주 이쁘군요.
아구 예쁘군요.
잘생겼군요.
귀엽군요.
음, 멍 때리는군요.
<laughs> 또라이 집안이야.
끌까요?
네?
꺼도 될까요?
네?